보름달의 유령 같은 시선 아래 버려진 저택이 우뚝 솟아 잊혀진 이야기에 침묵하는 감시자처럼 보인다. 쇠퇴와 달빛이 드리운 이 배경 속에서 안나는 홀로 서 있으며 그녀의 창백한 모습은 어둠과 뚜렷한 대조를 이룬다. 저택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안나만이 들을 수 있는 비밀을 속삭이는 듯한 실체적인 어둠이 느껴진다. 부드러운 산들 바람이 불어와 축축한 흙과 오래된 돌 냄새를 실어 나르며 안나는 가만히 서 있다. 밤의 정적은 나무 잎의 바스락거림으로만 깨지고 안나가 앞으로 나아갈 때 기대감의 교향곡이 울려 퍼진다. 안나는 한 걸음 한 걸음 저택에 다가가고 그녀를 둘러싼 어둠은 짙어지고 그 안의 비밀들은 그녀를 유혹한다. 저택의 그늘진 복도에서 안나는 극도로 조심스럽게 움직이며 그녀의 발걸음은 침묵을 깨뜨린다. 어둠이 짙어지고 그녀의 모든 숨소리가 정적 속에서 들려왔다. 그녀의 손가락이 바랜 초상화에 스치자 과거가 비밀을 속삭였다. 초상화가 그녀 위에 드리워져 잊혀진 시대에 침묵하는 파수꾼이 되었다. 안나는 먼지와 잊혀진 기억으로 가득한 비밀의 방으로 들어선다. 햇빛이 갈라진 틈새로 비추며 과거의 유물들을 비추네. 방 안에 흩어진 일기장과 사진들. 그녀는 전화를 들어올렸고 그 부서지기 쉬운 페이지는 지난 시대의 비밀을 속삭였다. 그녀가 읽으면서 호기심은 충격으로 변하고 진실의 무게가 그녀에게 덮쳐온다. 그 일기 내용은 안나가 과거와 정체성에 대해 가지고 있던 이해를 산산이 조각내는 진실을 드러낸다.